안녕하세요. 월드메모리입니다. 사무실에서 안쓰는 컴퓨터들이 돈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사장님들께서 안쓰는 컴퓨터 모니터 노트북을 대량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이전 제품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몰라서 그냥 돈 주고 버리셨던 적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이제 대량으로 돈 주고 버리지 마시고 돈 받고 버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월드메모리에서 안쓰는 컴퓨터 모니터 노트북을 가지고 매입을 진행하시게 되면 높은 숙련도를 가진 매입 전담팀이 가서 빠르고 안전하게 매입을 진행해 드립니다. 매입 후에는 빠르게 검수하여 고객님께 입금해 드립니다. 이뿐만 아니라 대량, 소량 출장, 택배, 방문 매입과 기업, 관공서, 개인 매입도 가능해서 중고 컴퓨터와 중고 아이티 기기를 매입하시는 모든 분들이 월드메모리를 찾아주십니다. 월드메모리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이십삼 년의 업력과 천오백 평의 대규모 물류창고를 보유하고 있어서 소량 대량 매입 모두 쉽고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는 점과 당일 바로 출장 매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찾아주십니다. 이제는 사무실 정리하시거나 컴퓨터를 업그레이드 하실 때 사용하지 않는 중고 컴퓨터 버리지 마시고 월드메모리에 맡겨주세요. 업체 최고가 매입과 빠른 현금 입금으로 전국 어디든 찾아가겠습니다.